슛! 자연의 분노로
가자. 자, 장비야, 네가 마지막이야 이제. 어? 형들 곁으로 보내줄게.
내가 왔다! 부족 전사대여!
빨간 거 2개 남았어.
부족 전사대!
참이슬 빨간 거 2개 남았는데, 아, <laughs> 참이슬이 아니라 코끼리.
코끼리를 데려와라!
빨간 거 2개 남았는데 이렇게 가자. 아, 이렇게 보니까 <laughs>
준비하라! 준비 완료!
참이슬 오리지널이랑 프레쉬 같네.
전사들아 준비하라! 전사들아 준비하라! 모두 주목! 내가 됐다! 내가 됐다! 부족의 전사들아!
가자.
야수를 정리하라!
들어와.
들을 공격하라! 쳐라! 경로하라! 남만의 투사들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더 빨리 가라! 빨리 가자!
야, 레고 뿌리지 마.
더 빨리! 전속력으로! 뛰어! 전투로! 부족 전사대여 때가 왔다!
적군이 도망칩니다.
전사들아 준비하라! 자비를 보이지 마라! 뛰어! 뛰어! 공격! 각오를 다져라!
프레임 먹히는 거 봐.
뛰어! 때가 됐다! 예! 우리의 투지는 굳건히 버틴다! 준비하라! 남중의 코끼리들아! 어서 움직여! 공격! 죽여라! 주목! 주목! 뛰어! 망설이지 마라! 전장에 야수를 풀어라! 준비!
보십시오. 적들이 도망칩니다.
아이고, 리제로님 어서오세요. 다.
모두 주목! 싸워라!
대기 중! 빨리 가자! 돌격!
<laughs> 또 교통체증. <laughs> 남만 한 이상 어쩔 수 없는 건가? 그래도 이번에 체증 안 걸리려고 애들 좀 분산시켰는데, 아이고 여기 터졌네 씨. 이쪽은 셋으로 모자랐나?
각오를 다져라! 우리의 분노를 보여줘라! 쳐라!
적군이 도망칩니다.
전장의 야수들아! 모두 주목!
야, 장비 이리와.
적들을 무너뜨려라! 자비는 없다! 준비들 해라! 더 빨리!
장비 이리와.
움직여! 적들을 무너뜨려라!
청룡대?
부족 전사대여! 분노를 보여줘라! 준비! 더 빨리! 준비! 때가 됐다! 자연이 너를 지켜줄 것이다! 주목!
적들이 도망치고 있습니다.
부족 전사대여! 주목! 달려라! 코끼리를 데려와라! 주목! 더 빨리! 더 빠르게!
장비 털렸죠 그냥? 상대가 안되지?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오케이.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때가 됐다!
아우, 미방 분노야? 웬일로?
야! 코끼리들아! 모두 주목!
됐어. 아이고, MS님 생일 축하드려요.
훌륭하!
생일 선물로 복숭아 3개 가져오시면 되겠네. <laughs>
준비!
사마가 미쳤지. 사마가랑 올도골이랑 무기가 너무 좋아서 갑옷 관통이 5400이야. 5400. 하지만 더 센 건 대래동주라는 거.
계속하시오!
<laughs> 대래동주 이길 리가 없어. 자, 장비 잡자. 잡아 얘들아. 형님들 곁으로 보내주자.
자연이 승리로 이끌어주리라.
잡아. 그렇지. 자, 복숭아 3개째.
<laughs> 자, 복숭아 3개째 갑니다. 호랭이들 그리워? <laughs> 호랭이들 딴 부대에서 많이 쓰고 있긴 해. 저 지금 야수는 거의 풀로 쓰고 있어요. 야수들이 너무 싸가지고 안 쓸 수가 없다 이거. 자, 우리 귀 큰 놈이랑 대추 곁으로 보내줍시다.
더 이상 이 땅에 폐는 끼치지 않겠지.
유강도 덤으로 가자.
처형당할 마땅한 자들이다.
<laughs> 같이 가.
이제는 우리의 것이다.
<laughs> 야, 여포가!